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12일 금요일 1년 성경 일독을 위한 365 가정예배서 308과 예수를 따르는 자의 각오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9장 1절로 62절, 찬송가 349장 요절의 말씀 누가복음 9장 62절입니다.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9장 50절까지는 주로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사역입니다. 9장 51절에서 19장 27절까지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행하신 사역입니다. 그리고 19장 28절에서 23장 49절은 예루살렘에서의 최후 시간이고 23장 50절에서 24장 53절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의 죽음과 승리입니다. 9장은 갈릴리 전도 활동의 말기입니다. 예수님의 사역 중 주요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갈릴리 전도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훈련하시고 그들을 파송하는 것으로 일관됩니다. 먼저 12 제자의 전도 훈련을 시킨 다음 실습하도록 했습니다. 전도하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들의 전도의 효과는 그들이 생각하던 것보다 그 이상이었습니다. 10장 17절은 예수님이 목자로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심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누구시라는 사실을 바로 알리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예수를 잘못 알면 모든 것이 다 잘못되어 버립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정답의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예수를 바로 알고 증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자의 길은 영화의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입니다. 인륜과 세속의 일을 초연해야 합니다. 마치 쟁기를 잡은 농부처럼 뒤를 돌아보지 말고 예수를 따르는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아멘. 능력의 하나님, 주를 따르는 종으로 어떤 환난과 고난도 참고 견디며 끝까지 종의 모습으로 견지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